메리크리스마스 쿠쿵 여러분, 크리스마스가 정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2021년 가치쿡이 추천하는 크리스마스 요리 3종 세트, 그 중에 1편 건새우 알리오 올리오 어떻게 잘 보셨나요? 자, 이제 2편과 3편이 남았습니다. 오늘은 2편 안심 토마토 스파게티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전벨트 매시고요. 가치쿡하고 함께 자, 출발! Go go! 자, 트레이더스 통안심 손질해 놓은 겁니다. 자세한 해체법은 위에 카드 확인하시고요. 마늘 3 테이블스푼 간마늘이고요. 토마토는 어떤 거든 상관없습니다. 그냥 집에 가지고 계시는 거 쓰시면 되고, 그 다음에 토마토 페이스트, 그 다음에 whole 토마토 이렇게 준비하시면 되고요. 가까운 식자재 마트 가면 진짜 크게 싸게 팔아요. 그거 사서 소분해서 쓰셔도 됩니다. 자, 일단 파부터 한번 손질해 볼게요. 그냥 다지시면 됩니다. 어차피 고기 볶을 때 같이 넣어줄 거기 때문에 사정없이 다져주시면 돼요. 이렇게요. 자, 그리고 토마토는 잘 익을 수 있도록 반 칼집만 내주시면 됩니다. 칼집만 내주세요. 자르지 않으셔도 돼요. 어차피 오래 끓일 거기 때문에요. 홀토마토 준비. 어이구 어이구, 예, 뚜껑을 따고 할 걸 그랬네요. 예, 이따가 하나 더 할 겁니다. 지금은 하나만 일단 까놓고요. 요리할 시에 하나 더 추가할 겁니다. 따로 다시 말씀드리진 않을 거예요. 이렇게 홀토마토는 토마토가 통째로 들어가 있습니다. 만약에 집에 완숙 토마토가 정말 많으신 분은 완숙 토마토를 그냥 많이 넣으시면 됩니다. 굳이 홀 토마토 캔까지는 넣지 않으셔도 돼요. 하지만 페이스트는 색을 위해서 꼭 넣어주세요. 자, 오늘도 우리의 친구 마이야르 반응을 위해서 스테인레스 냄비를 이용하겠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예열을 인위적으로 조금 덜 할 예정입니다. 그랬을 경우에는 어떤 일이 발생하나, 그리고 어떻게 대처해야 하나를 알려드리기 위해서입니다. 이렇게 예열이 잘 된 것 같지만 사실은 좀 모자르게 된 겁니다. 자, 고기를 넣어 볼게요. 이렇게 볶다 보면은 예열이 잘 됐을 때와 달리 금세 눌러붙게 됩니다. 그래서 어떡하지? 하고 식용유를 더 넣어봐도 해결이 되지 않죠. 이때는 간단합니다.
국쿵 여러분을 구하러 왔다. I am 물.
눌러붙은 것들이 물로 녹아들면서 금세 팬이 깨끗하게 되는 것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보세요. 엄청 눌러붙은 것들이 금세 녹아들면서 깨끗해지죠? 일단 1차적으로 어차피 눌러붙었기 때문에 마이야르 반응은 일어났지만 걱정 마세요. 지금부터도 이 수분을 전부 줄여주시면 다시 마이야르 반응을 더 일으킬 수 있습니다. 자, 일단 소금 1티스푼 넣어줬고요. 아까 다진 파 그리고 다진 마늘 3테이블스푼 넣어주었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버무려 갖고 계속 졸이세요. 수분이 없어지면서 다시 볶아지기 시작할 거고요. 그때는 신기하게도 잘 눌러붙지 않습니다. 그래서 볶아서 다시 팬 아래쪽에, 바닥 쪽에 다시 갈변, 마이야르 반응이 좀 더 일어날 수 있도록 볶아주겠습니다. 정말 신기하게 눌러붙지 않고 잘 마이야르 반응이 일어났죠? 물을 살짝 더 부어주겠습니다. 마이야르 반응은 태우는 게 아닙니다. 노랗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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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어주는 겁니다. 자, 토마토를 넣어줄게요. 아까 물을 부어 놓기 때문에 이제는 바닥에서 눌러붙거나 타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추가로 더 물을 넣어주고요. 다음에 페이스트를 넣어줄 건데요. 그 전에 이 상태로 좀 끓여 주셔야 돼요. 토마토를 익혀야 되는데 페이스트가 들어가게 되면은 국물이 걸쭉해져서 끓음의 순환이 잘 안 돼서 바닥이 눌러붙거나 타게 됩니다. 그래서 토마토가 완전히 익을 때까지는 이 상태로 졸여주듯이 끓여줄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끓여주게 되면은 고기에 남아있던 육즙이 이 국물로 더 나오게 되겠죠. 자, 이제 토마토 페이스트를 넣어주겠습니다. 만약에 여기서 감자, 당근, 양파 넣고 카레 넣으면 카레 되는 겁니다. 요리는 시작은 같다는 것을 항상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끝에서 어떻게 변화시키냐에 따라서 다른 요리가 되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언제든지 한 번에 여러 가지 요리를 만들 수가 있어요. 홀토마토를 넣어주시고요. 살짝 저으신 다음에 튈 수 있으니 불을 완전히 약하게 줄여주신 다음에 설탕 1테이블스푼, 바질 1테이블스푼, 소금 1티스푼, 조미료 1티스푼을 넣은 다음에 살짝 저어서 섞어주신 다음에 뚜껑을 닫고 불을 줄여놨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뽀글뽀글 올라올 정도로만 맞춰주시면 타지 않게 끓여주실 수 있습니다. 아이고, 숨찹니다. 토마토 소스를 만들 때 물을 미리 끓여 놓으시면 좋으시고요. 자, 파스타면을 넣으신 다음에 소금을 1테이블스푼 넣어 주시고요. 소금을 넣는 이유는 매번 말씀드리지만 파스타면에도 간이 들어가 있어야지만 요리 완성 후에 우리가 먹을 때 면이 소스와 겉도는 일이 없도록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올리브오일은 넣어주셔도 되고 안 넣어주셔도 되는데 저는 약간만 둘러줄 거고요.
준비된 토마토 소스를 인분에 맞춰서 적당량 넣으신 다음에 그리고 강불로 졸이듯이 약간 준비를 해주시고요. 다시 불을 낮춰 주셔야 됩니다. 면을 옮기는 과정에 탈 수도 있기 때문에 불을 반드시 약하게 줄여 놓으신 다음에 면을 옮겨주세요. 면은 표기된 시간보다 약 70%에서 80%만 익혀서 넣어주신 다음에 이렇게 면수를 넣어서 다시 한번 불을 올린 다음에 졸이듯이 끓여줄 거고요. 모자란 간 같은 경우에는 면수에 소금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면수를 너무 많이 넣으시지 마시고 적절하게 간을 보시면서 면수를 넣어 주시고요. 만약에 그래도 간이 모자르다 싶으면은 소금으로만 약간 추가해 주시고요. 그리고 저는 신맛이 아직도 많이 올라와서 설탕을 1티스푼 정도 더 추가해 줬습니다. 설탕은 단맛이고 단맛은 신맛을 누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신맛으로 끝나지 않도록 피니시가 단맛을 추가해 줌으로써 훨씬 더 풍미 있고 감칠맛 나는 요리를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대망의 시식. 아까 생 모짜렐라 치즈를 썰어서 준비해 놨고요. 요리가 완성돼서 담은 다음에 그 위에 올린 후에 전자레인지에다가 약 한 3분 정도 더 돌려줬습니다. 그 상태로 이렇게 시식을 하고 있고요. 진짜 매번 말씀드리지만 지금 음성 녹음을 제가 따로 하고 있는데 이때마다 배가 너무 많이 고픕니다. 자, 식초 한잔 하고요. 와우, 깔끔합니다. 한 수저 먹고 싹싹 긁어서 먹고, 자, 너무 맛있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여러분. 항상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식초로 마무리하면서 영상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가치쿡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요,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